오늘의 탐구를 위해 출동한 대원들.
오늘은 무슨 탐구 하려나?
그러게. 음, 무슨 탐구하지? 누나, 저거, 저게 뭐야?
뭔데?
저거 상자 아니야?
상자? 우와, 무료 나눔?
누군가 쓰지 않는 물건을 나누려는 것 같은데요. 상자 안을 들여다보니 다양한 학용품이 들어있네요.
아, 누나, 이제 학기가 끝나가잖아.
응.
그러니까 이렇게 쓰다 남은 물건들을 딴 사람들에게 나눔하는 거 아닐까?
근데 이런 거 가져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누나, 여기 밑에 써있잖아. 무료 나눔. 무료로 나눔한다는 거잖아, 어? 나는 이런 건 너무 칙칙하잖아. 그래서 나는 색깔이 다양한 이런 필통이랑 지우개는 역시 말랑거려야지.
아니, 뭐 그러면은 뭐 내가 멋진 누나로서 이걸 가져가도록 할게 해.
그럼 나는 이 박스를 선택해야겠어.
아, 뭐야?
너 뭐니? 뭐? 가, 갑자기 생겨나서 사람 놀래키고 말이야?
드디어 세상 밖으로 나왔어.
이게 얼마만이야. 우리를 소환한 게 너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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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앞으로도 예쁘고 향기 좋은 학용품,
새로운 물건들을 마구마구 사용하렴. 하하.
곰팡이가 말을 하고 있어.
너네 정체를 밝혀라!
엥? 우리? 우리는 포말데하이드,
프탈레이트,
너
휘발성 유기화합물. 우리는 바로
유해물질.
유해물질이면 나쁜 거 아니야, 누나?
당연히 나쁘지. 근데 잘 들어봐. 넌 예쁘고 반짝거리는 필통이 좋아? 칙칙한 필통이 좋아?
예쁘고 반짝거리는 필통이 좋지?
새 물건이 좋아? 쓰던 물건이 좋아?
새 물건이 좋지.
우리는 예쁘고 반짝거리는 새로운 물건에 살고 있지.
그런데 안심지킴이 녀석들, 우리를 물건에서 나오지 못하게 봉인해버렸단 말이지.
안심지킴이?
우린 이제 자유로워졌어. 너희 덕분에 말이야.
빨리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꾸러기들에게 유해인자를 널리 퍼뜨려야지.
야, 야, 정신 차려. 홍대은!
어, 어, 어.
야! 아니, 유해인자가 저렇게 밖으로 나가버리면은 친구들 몸에 다 해로운 거라고.
그럼 어떡해?
어떡해, 어, 뭐 어떡해.
또 사고 친 거지.
너가 사고 친 거지.
너가 쳤네. 뭐 하는 거야?
어... 근데 유해인자들이 안전지킴이라고 했어. 그럼 누나, 여기 안 좋은 거잖아? 그럼 여기 좋은 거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너 들어봐. 빨리 들어봐. 빨리 들어봐.
아니, 또 이상한 거 나오면 어떡해.
아니, 빨리 들어봐.
아, 또 곰팡이 같은 거 나오면 어떡하라고.
아, 들어보라고. 아, 내 말 믿어봐. 진짜로 확실하게.
뭐?
들어.
어.
깜짝아.
휴, 다행이다. 우리를 안 깨우는 줄 알고 걱정했었어.
뭐지? 너도 유해물질이니?
우리? 우리가? 우리는 안심지킴이? 꾸러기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 유해물질들을 가뒀는데
글쎄, 또 소환을 해버렸네.
근데 어떡해. 이미 도망가 버렸는데? 사라, 사라졌어.
어떡해. 어떡해.
그럼 도망간 유해물질을 잡아들여야 해.
그러기 위해선 너희가 유해물질에 대해 알아야 해. 유해물질에 대해 아는 게 있니?
어, 유해물질?
몸에 나쁘다.
그리고
몸에 나쁘다.
어, 몸에 나쁘다.
그리고
몸에 나쁘다.
몸에 나쁘다.
참 이러니까 도망가지.
어.
대부분의 친구들이 너랑 같은 선택을 해. 그래서 더욱 우리가 필요한 거지.
유해물질에 대해 공부하면 다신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공부? 어, 근데 어디서 공부해? 그 유해물질 배우는 학원 같은 게 있나?
당연히 학교지.
학교에서 그런 걸 배우나?
학교에서 에이아이를 활용한 수업을 하고 있어.
거기에 가면 많은 도움이 될 거야.
빨리 가보자, 너.
알았어.
얘, 얘네들이 더 퍼지기 전에 막아야 돼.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이미 너가 이미 사고 쳤, 쳤는데 너가 공부해!
그러니까 내가 쳤으니까 내가 막아야지. 가자.
유해물질을 공부하기 위해 찾은 서울의 한 초등학교.
여긴가 보다.
여기.
여긴가? 나 이거 약간 지구 같지 않아?
그러니까 지구야. 음.
어, 탄소중립도 있다.
응.
탄소중립.
어. 우와.
음. 우리가 찾는 교실이 여기인 것 같은데?
그니까 맞는 것 같아.
컴퓨터로 수업도 하고, 약간 문제도 환경 관련된 것 같으니까 한번 들어가 볼까?
우와. 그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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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대원들이 우리 삼 학년 일 반에 왔다고 했는데 어떤 이유로 우리 반에 방문했는지 우리 반 학생들한테 한번 자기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안녕하세요. 저희는 꾸러기 탐구생활의 탐구대원 김태윤.
진예진입니다.
네, 어떤 것들이 궁금해서 우리 반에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었나요?
어, 저희가 오늘 환경 수업을 들으려고 하는데 혹시 여기서 같이 들어도 될까요?
네, 마침 저기 두 자리가 비어 있거든요. 저기에 대원들 앉으셔서 오늘 같이 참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생들 반응은 무척 재미있어하고 어, 원래 보던 교과서가 아닌 교과서고 다양한 교과목과 접합해서 재구성을 통해 수업을 배운다는 점에서 아주 재미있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공부할 문제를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학교 교실에서
교실에서 건강을 지키는 방법 알아봅시다.
건강을 방법을 알아봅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유해물질의 종류들에 대해 배웠어요. 포말데하이드, 프탈레이트, 납, 그리고 휘발성 유기화합물.
누가 우리 얘기를 하고 있네? 그렇다면 잘 들어봐. 나는 포말데하이드. 나는 가구를 만들 때 많이 쓰여. 내가 사람 몸에 들어가면 그 사람은 눈, 코, 입에 자극이 느껴지고 숨이 가쁘거나 가슴이 답답해질 수도 있어.
나는 프탈레이트. 나는 딱딱한 플라스틱을 부드럽고 말랑하게 만드는 데 쓰여. 향기를 오래 붙잡아두는 것도 도와주지. 내가 사람 몸에 들어가면 간, 신장, 심장 등의 문제를 일으키고 비만과 성인병의 원인이 되기도 해.
나는 납. 나는 중금속의 하나야. 나는 페인트나 잉크의 색을 선명하고 오래가게 돕지. 나는 사람의 몸에서 피의 성분이 부족해지게 하고 근육이 약해지게 해.
나는 휘발성 유기화합물. 나는 페인트나 접착제가 빨리 마르고 잘 붙게 해줘. 또 세제에 들어가서 기름과 얼룩을 없애는 일을 도와주지. 나는 물건에 있다가 공기 중으로 쉽게 날아가. 또 사람의 눈, 코, 입으로 들어가서 간지럽거나 따끔거리게 해.
오십이 쪽 교실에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는 곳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꾸러기 친구들이 생활하는 교실에 유해 물질이 있다? 과연 어느 곳에 있을까요?
보면은 어떤 곳에서 유해물질이 나올 수 있을까요, 얘들아? 어, 컴퓨터 써주시고요.
컴퓨터나
그리고 또 공부할 때 쓰는 뭐에서?
학용품.
학용품. 그렇죠. 낡거나 부서진 어디에서? 석면가루.
천장에서.
천장. 자, 여기에서 선생님, 그런데 석면이 무엇인가요? 라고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선생님이 한번 지피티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을 대상으로 석면에 대해 알려주려 해. 알기 쉽게 설명해주겠니? 친구들아, 석면은 아주 아주 작은 실처럼 생긴 돌가루예요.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옛날에는 튼튼하고 불에도 잘 타지 않아서 건물의 천장, 벽, 바닥을 만드는 데 많이 사용되었답니다. 실제로 지금 우리 학교 건물 석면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있습니다. 그대로 붙어있을 때는 괜찮은데 시간이 지나서 망가지거나 부서지면 아주 미세한 작은 가루가 공기 중에 떠다니게 되고 여러분이 이걸 마시면 위험하기 때문에 그래서 학교에서는 요거에 대해서 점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피티가 이렇게 알려주었네요.
이 교시 수업, 안전한 학용품 챙기기.
친구가 학용품을 챙기는 것이 나오는데,
꾸러기 친구들과 뗄래야 뗄 수 없는 학용품. 그럼 많은 학용품 중 어떤 것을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자, 클립은 페인트 코팅이 안 된 것을 고르는 게 좋다.
네.
왜 페인트 코팅이 안 된 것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벗겨지거나 입에 넣었을 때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입에 넣어요, 그걸?
애기들은 클립을 입에다가 막 넣을 때가 있죠. 우리 구강기 때.
하.
공책의 종이는 되도록 하얀 것을 선택해야 됩니까?
네.
아니죠. 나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까요?
노란색.
표백을 많이 거친 하얀 종이보다 자연 그대로의 색을 가진 종이는 안전하고 친환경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학용품 살 때 케이씨 인증마크 확인해야 됩니까?
네.
좋습니다.
국가 기준을 통과한 안전 확인 도장, 케이씨 마크를 확인하면 더 안전한 학용품을 고를 수 있겠죠?
우리 뉴스를 통해서 왜 우리가 학교 교실에서 건강을 지켜야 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스비에스 뉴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유통되고 있는 색연필입니다. 이 색연필 케이스에서 환경 호르몬인 프탈레이트계 가소제가 기준치의 삼백사십칠 배 넘게 검출됐습니다. 프탈레이트계 가소제 역시 간과 신장 등의 손상을 초래할 수 있어 유해물질로 지정돼 있습니다.
자, 지금 이 뉴스를 보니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여러분 주변에 어, 네, 우리 대원들.
저요.
제가 어렸을 때 막 학용품 살 때 되게 저런 걸 많이 사봤거든요.
어, 예쁘고 반짝거리는 것들이요.
저거 보니까 되게 내가 위험한 걸 많이 샀구나. 약간 돈이 아까워져요.
어, 맞습니다.
학용품에 유해 물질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 더 많은 친구들에게 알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은 지금 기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전국의 초등학생들에게 착한 학용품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인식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이 기사를 작성해 주는 거예요.
삼 교시 착한 학용품 사용을 알리기 위한 기사 쓰기. 각자 컴퓨터를 활용해 기사 작성을 준비하는 모습이 정말 기자가 된 것 같은데요. 대원들도 친구들과 함께 기사를 작성해 볼까요?
친구, 혹시 이 주제가 뭐예요?
화학물질은 병에 걸리거나 눈이 가렵고 그리, 그리고 또 배가 아프고 그래서 그 케이씨 마크를 확인하고 사면 좋겠어요.
그걸 말하기 위해서 이런 기사를 쓴 거예요?
네.
음.
예진 대원도 친구와 함께 기사 작성 중인데요.
기사 내용은 어떻게 쓸 거예요?
아까 교과서에서 좋은 거랑 안 좋은 거 나왔잖아. 그런 거를 하나부터 약간 세 개까지 써가지고 쓰면은 좀 잘 정리돼서 볼 수 있잖아. 어디지? 기억이 안 나네. 그러니까 여기서 코팅이 된 연필은 뭐뭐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
연필은 코팅했어요.
힘을 합치니 더 좋은 기사가 써지는 것 같네요.
이런 거 주의 깊게 본 적 있어요?
아, 그런 거는 별로 없는데 이제 이거 하고 나서는 잘 보고 잘 세야, 사야겠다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기사를 작성하며 나부터 알게 된 착한 학용품 사용 방법. 이젠 그 내용을 함께 나눠볼까요?
자, 우리 거의 다 완성한 것 같은데 태호 한번 어, 레이저 포인터 사용해서 친구들한테 한번 발표 부탁드립니다.
학용품 안전지킴이 기자 김태호 친구의 발표.
그 화학물질이 위험한 걸 알리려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아, 위험하다는 걸 알리려고. 네.
그 슬라임을 많이 만져가지고 근데 게다가 파츠까지 쓰잖아요.
네.
좀 위험하다고 전 생각해요. 걱정이 돼요.
우리가 코팅이 되어 있는 거, 화려한 거, 여러분 주변에 유해물질이 이렇게 많다라는 거를 알려줬네요. 일어나 주십시오. 와, 태호!
이제 다음 차시로 넘어가서요. 착한 학용품 챙기기랑 관련된 노래를 만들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어떤 분위기의 노래였으면 좋겠는지 써주면 이따가 투표를 통해서 가장 많은 표를 획득한 친구의 가사를 활용해서 에이아이로 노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안전한 학용품을 주제로 에이아이를 활용한 노래 만들기! 작사가가 되어보는 시간인데요. 대원들도 도전!
생각하는 장르가 뭐예요?
동요일 것 같긴 한데 저도 그냥 마음이 가는 대로 만드는 거라서.
제목이 뭐예요, 그러면은?
해피하지 못한 학생분들. 아, 너무 창피해요. 운에 맡겨보는 거예요. 그냥 즉흥적으로.
오 분 오십 초 남았습니다.
태윤 대원은 과연 안전한 학용품에 대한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낼 수 있을까요? 한편 예진 대원은
어떤 내용으로 쓸 거예요?
음, 뭐가 제일 최고인 학용품인지 알려줄 거예요.
어떤 노래가 나올지 궁금해지는데요.
<laughs> 저 랩 잘 쓰죠?
한번 해볼래요?
아니요. 태, 태연이 잘할 수 있을걸요. 저 랩은 못해가지고.
본인이 썼잖아요.
음, 괜찮아요.
살짝 맛배기만.
<laughs> 싫어요.
자, 마지막 십 초입니다. 투표 완료해 주시고요. 오, 여기 지금 좋아요 여섯 개짜리가 보이네요. 자, 지금부터 이제 투표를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은 좋아요를 받은 게 어떤 작품인가요? 해피하지 못한 학용품? 어떤 가수를 할 거고 어떤 분위기를 할 건지 쓰지 않았는데 우리 먼저 일 등으로 뽑힌 사람이 누군지 한번 일어나 볼까요? 와, 우리 대원이었습니다. 와, 박수 한번 쳐주시고요. 지금 한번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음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런데 자, 가사에 여기다가 붙였는데요. 스타일, 어떤 스타일을 원합니까?
저 원하는 스타일이 없어서 그냥 가사만 썼어요.
아, 그러면 우리 삼 학년 일 반이 도와줍시다. 글을 봤을 때 어떤 분위기로 우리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발라드, 발라드!
아니, 발라드 뭐야?
발라드, 알았습니다. 발라드면 차분한 곡이네요. 그리고 우리 대원이 결정해주세요. 성별은 어, 여자 아니면 남자예요?
남자가 진리야.
어, 어, 남자 할게요.
네, 남자로 우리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이번에도 또. 아니, 이게 이런, 이런 노래였나?
여러분, 가사 한번 해피하지 못한 학용품 가사 들으면서 분위기 만나보세요.
이게 왜 이렇게 됐지?
사면 기분은 해피하지만 몸은 해피하지 못한다. 왜? 사면 기분은 해피하지만 몸은 해피하지 못한다. 왜? 반짝반짝거리는 학용품 no no, 화려한 학용품도 no no. 그러면 어떤 학용품이 괜찮아? 딱딱한 제품 yes yes 케이씨 마크 있으면 오고, 아 그러는 케이씨 마크 보고 화려한 제품은 안돼. 그럼 몸도 마음도 해피.
이런 수업 해보니까 어때요?
에이아이랑 되게 친해지는 느낌이에요.
너무 신기해요. 진짜 역대급.
다양한 걸 쓰시는 것 같아요, 프로그램.
네, 요즘에는 이렇게 디지털 도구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직접 종이로 쓰기보다는 어, 동시에 작업을 하고 아이들이 레이저 포인터를 이용해서 발표하는 것까지 함께 지켜볼 수 있다는 장점에서 이러한 수업을 요즘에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대원들 앞으로 한번 나와봐 줄까요? 우리 환경 수업을 우리 삼 학년 일 반이랑 같이 했는데 느낀 소감이 어땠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저는 학교에 이런 교과서가 없어요, 지금.
아, 이런 교과서가 지금 없어요.
네, 없어요. 이렇게 재미있는 컴퓨터 놀이 같은 걸로 해가지고 더 장기 기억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또 여기 대원은요?
다양하게 기사도 써보고 이런 내용으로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우리 대원분들한테 우리 반 오늘 와줘서 고맙다고 여러분이 인사 잘 해주도록 하세요. 안녕. 안녕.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유해물질 공부를 모두 마친 대원들.
아, 이렇게 공부를 했으니까 유해물질은 사라졌겠지?
그치.
오!
어?
안심등이야. 왜?
아직 사라지지 않았을 거야.
왜, 왜? 어째서?
왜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어째서? 우리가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는데?
태연이 자작곡 열심히 썼단 말이야.
그렇지, 대원들은 열심히 공부를 했지. 하지만 유해물질은 우리 곳곳에 있어. 지하철, 놀이터, 집, 학교 어디서든 나타날 수 있지. 그래서 항상 주의해야 해.
어디서든 긴장을 풀면 안 된다.
우리 생활 곳곳에 유해인자가 있기 때문에 주변 친구들한테 꼭 널리 알려서 모두가 건강할 수 있게 해주길 바랄게.
그럼 태연아, 이걸 널리 널리 알려서 유해물질이 없는 세상을 만들어보자!
응. 화이팅! 야! 화이팅!